안녕하세요. 그니까 이게 살인마가 안 들어오는데요? 살인마가 안 들어오는데? 내가 그냥 살인마 해줄까? 아니, 나 마지막 고통스럽고 싶지 않은데? 나 탈출하고 싶은데? 지금 살인자가 없나봐요. 근데 여러분 냉이라면 저를 만날 가능성은 있겠네. 살인마가 안 들어온다니까 여러분. <laughs> 종구해달라고요? 일단 제가 살인마 왔다, 살인마 왔다, 살인마 왔다! 여러분 같이 살아나갑시다. 제가 열심히 할게요. 과연 살인마가 누구일 것인가?
<clears throat> 시작합니다. 배드임 유치원이고요. 오케이. 일단 여기에요, 여기! 함께 하자고요. 안녕하세요? 돌립시다. 어디 가요? 같이 돌리자니까. 점수 먹자, 점수. 점수 먹자니까 거참. 같이 돌려야 이거 점수 많이 먹는데. 잠깐만, 이거. 아, 고양이 떠가지고. 종구다. 종구님, 안녕하세요. 종구 해주세요 했더니 종구가 나오네, 이거. 일단 전 도망치는데 성공했고. 화이팅! 사팽님 화이팅! 자, 발전기를 찾아서. 안 돼! 어? 왜 길이 막혔나요? 일단. 안녕하세요. 이 앞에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그로 끌. 종구님, 제가 그러긴 했거든요. 잘못했어요. 오셨거든, 여기? 안녕하세요? 아. 아! 오케이.
아, 도망가. 환자 또 어딨지? 종구님. 따라온다, 따라온다. 이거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케이. 종구님? 종구님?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그렇죠? 해줘야죠. 종구님? 아! 아, 이거 스페이스바가. 아니! 죄송합니다. 또 아우지로 가겠군요, 제가. 여기서 바로 내렸어야 되는데. 어? 이걸 아우지란가? 아, 나 착한 종구님이시네, 이거. 안녕하세요. 우리 점수작 갈까? 종구야? 아, 진짜 아깝다. 좀만 더 빨리 눌렀으면 탈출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친구들, 거기 종구 간다고. 거기야. 내 종구 간다. 너 살려줘야 돼. 오케이. 빨리, 친구들! 날 구해주지 않겠어? 여기라고, 여기. 오케이. 고맙고요. 가서 치료하자. 후, 하, 후, 하. 치료해주세요. 아, 두 번째 걸린 친구구나. 어떡하냐, 이거. 아, 야, 이 진짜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그걸 또 자살하신다고요? 집중하시라고. 오케이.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천천히, 천천히. 뛰지 말라고. 돌립시다.
일단 고양이가 나한테는 있으니까 터뜨리지 말고. 오케이, 대성공 노리지 말고. 그냥 일단 성공만 노리는 걸로.
오케이. 긴장되네. 우리는 살 수 있을 거예요.
응? 여기 판자가 있네? 어?
일단 저는 이제 달리면 빨리 달리거든요? 그래서 종구 한 대 맞은 건가? 발전기 어딨냐? 그래서 발전기를 마저 돌리고 도망갈 때 이 빠른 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돼요. 발전기 3개만 돌리면 살아갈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걸리신 거니까. 뭐지? 되게 근처에 계시지?
일단 고양이는 안 켜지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살리러 갈게. 기다려, 기다려. 갈게요? 아, 그 견자단을. 여러분, 나 이번 생에 탈출하기 글렀나 본데, 이거? 잠깐만. 응? 뭐지? 여기서 이거 뭐고? 종구님, 나 찾는 거야? 누구 찾는 거야? <laughs> 회복하고 계시죠?
회복하고 계시죠? 언니. 갈게, 갈게. 여기 있다, 종구님 여기 있다. 아, 아하. 언니 회복했어? 회복했냐고. 이 새끼 잠깐 아닌 것 같아, 지금.
왜 그래요? 왜 도망가고 그래요?
아, 아.
에? 둘 다 여기 있네.
종구님, 살려주십시오.
어떡해. 아, 이러고 있어야지.
살려! 빨리! 빨리! 허우적! 허우적! 허우적? 허우적? 종구님이 살려주실 것 같거든? 언니, 힘내! 나 버티고 있는다? 나 살려줄 거지? 오케이. 언니! 지금이야! 고마워. 아, 죄송합니다. 종구의 종이 될게. 종구님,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니, 치료를 왜 안 하지?
어디 갔지? 병아리, 삐약, 삐약. 종구님 따라간다. 감사합니다. 아, 빨리 돌려, 이거! 빨리 돌리라고!
너 가만히
아니, 이거 빨리 돌리라니까? 우리 살아나가야지, 친구야. 이 구걸에서라도 <laughs> 불포는 어디? 그렇게 빨리 돌렸어야지, 멍청아.
이거 하라고, 이거.
이거 돌리래잖아.
어?
어? 왜 그랬어? 아, 죄송합니다. 이 친구 치료하고 같이 돌릴게요.
네, 살려. 아니, 살리랬더니 지금 손가락질만 해요? 죽을라고?
종구님이 절 쳐다봐 주시면 이거 더 빨리 돌릴 수 있거든요.
그냥.
오케이. 이거 돌리자.
그래.
열심히 돌리라오.
그냥.
마지막 판 살아가자, 살아가자, 친구야. 같이. 점수라도 많이 먹자, 이거.
아, 재밌어. 막판 너무 재밌어.
아니! 종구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해.
제가 잘못했어요. 긴장해가지고 쳐다보니까. 빨리 돌리래.
하라고.
<laughs> 아이, 집중해, 집중해. 이제 풀리면 이제, 한 번 더 풀리면 이거 또 쳐맞을 것 같거든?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니, 아니! 종구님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이거.
<laughs> 진짜 아니. <laughs> 야, 야, 일해, 일.
너무 긴장돼가지고, 이거.
일 하라고, 일. 일. 어?
아니, 이거. 아, 자꾸 쳐다보니까 종치지 마! 신경 쓰여!
진짜 일을 하네.
오케이.
자, 좋아.
죄송합니다.
자,
종구님 저 빠르죠? 빨리 가서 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요 녀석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따따따따. 아, 발가락 간지러.
후, 하, 후, 하.
모기 물렸어.
이게 유튜브 각 같다고요?
<laughs> 두 명을 보냈다.
나의 비굴한 모습이 유튜브 각 같다고?
난 두 명 보낸 걸로 된 거다.
이런 판 하도 많아가지고.
일 해, 일. 빨리빨리 못해?
친구야, 잘 돌리자.
터트리기만 해.
미안해.
터트리면 한 대 맞는 거야.
내가 나만 안 터뜨리면 되는 것 같기도 해.
어?
하, 후, 하.
터트리면 한 대 맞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야, 빨리 일해.
죄송합니다. 이거.
그래, 회복해.
점수 좀만 먹을게. 형.
봐줄게. 회복해, 일단 회복해.
종구 형, 이거 점수 좀만 먹을게, 이거.
그래야 한 대 때릴 수 있잖아? 그치, 친구들.
헛! 오케이. 등 터뜨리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요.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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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오케이. 형님, 한 대 때려주십시오. 저 열심히 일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맞으라서 맞으러 오네.
종구님도 점수 드리고, 나도 먹고.
어? 잘 안 해. 좋아, 좋아.
오케이. 야, 이 치사한 놈 새끼야. 너 혼자 점수 먹으려고 이거? 일단 저쪽으로 뛰어가서 나 문 열어야겠다.
야, 뺀질 일로 와봐.
문 여는 거 따로 먹자, 친구야.
너, 그 누나. 아, 모기 놈아.
너도 문 열고 나도 문 열고.
잡았다. 가자.
감사합니다.
어, 뺀질 일로 와.
어?
가자.
이거? 실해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공평하게 <laughs> 종구님이 한 대씩 때려준다 이거. 후, 하, 후, 하, 후, 하.
뱀뱀뱀, 뱀뱀뱀. 아, 뺀질이 달고 싶은데. 가자.
감사합니다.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 점수 내 거야!
제가 문 열고 나갈게요. 어이.
빠사야, 이 자식아. <laughs> 아, 달고 싶은데?
일단 이 점수는 내가 혼자 다 먹을게. 그리고 치료, 친구야. 치료, 치료. 치료 점수.
인사해, 인사.
아, 나가버리네, 이건. 오케이.
<laughs> 잘 가.
<gasps> 호빵이. 어서오세요.
<laughs> 겁나 웃기네.
아, 살인자분 방송 보고 있다고요? 그럴 리가. 일단 점수 개꿀이고. 아, 종구님도. 아, 종구님 근데 퍽 하나로 어떻게 다 잡았어? 대단한걸? 오케이, Thanks. 인사도 안 했네. 그렇게 오늘의 마지막 게임 종구한테 비굴하게 빌어서 살아나갔죠. 다들 추천 누르셨죠? 저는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바오님 방금 전에 같이 하신 분 아니야? 네, 별 말씀을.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데바데 시작한 지 나 몇 시간 됐지? 데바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근데 이렇게 해놓고 나 많이 된 거 아니야? 잠깐만. 그래, 아직 30시간도 안 된 대린이거든. 따끈따끈한 대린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킬 체크를 자꾸 틀리는데. 아, 추천 감사합니다.
대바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시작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짜증나네.